안녕하세요. JoonionTV 아무거나 연구소 연구소장 주니온입니다. 알고리즘 복잡도 분석, 이번에는 세 번째 시간으로 아주 복잡한 복잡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1은 상대적으로 좀 간단하긴 한데 좀 생소한 문제죠. 자, 봅시다. Function 8은 입력 n에 대해서 s가 0이고 i가 1에서 1씩 증가시키면서 i의 제곱이 n보다 작을 때까지 s에다가 i를 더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s에다가 처음에 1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2겠죠. 그 다음에 3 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I의 제곱이 n보다 작을 때까지, i의 제곱이 n보다 작을 때까지. 즉 다시 말하면 i가 루트 n보다 작을 때까지 가죠. 그러면 이게 루트 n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디에 속하겠습니까? Big O of 혹은 theta of 루트 n이 되겠죠. 그죠? 자, 요거를 이제 이렇게 풀 수 있으면 이런 문제도 풀 수 있습니다. 자, function 9번을 보면 n의 입력에 대해서 똑같은데 s를 이렇게 i를 증가시키는데 이번에는 s가 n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즉 s가 n보다 작다. 자, s가 지금 <clears throat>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이렇게 가서 어딘가에서 멈췄는데 이게 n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자, 그럼 이걸 일단 k를 더 봅시다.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k까지 합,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적용하면 2분의 k, k 플러스 1이 n보다 작거나 같다 되죠. 그러면 딱 보면 얘가 big O of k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big O of k 제곱이 big O of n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뭐가 되죠? K는 루트 n이 되죠. 그죠? Big O of k는 big O of 루트 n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요 수식은 theta of 루트 n이다 혹은 big O of 루트 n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재밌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Function 10은 i가 1, 그 다음에 j가 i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많죠, 그죠? J가 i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되면, 자, 이것도 i가 1일 때는 1에서 n까지죠. 그러면 n번 실행합니다. 그죠? I가 2일 때는 2에서 n까지니까 n-1이죠. 3일 때는 n-2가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i가 n이면 n에서 n까지니까 한 번 실행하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n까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n까지 합. 역시 등차 수열의 합공식 n 플러스 1은 이게 뭐에 속합니까? 이게 tn이면 결국은 세타 of n 제곱에 속하죠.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이게 처음에 n번 실행하면서 쭉 n번까지 1이 될 때까지 쭉 이렇게 감소를 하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2분의 1 n제곱에 가깝죠. 그죠? 그러면 세타로 표현하면 세타 n제곱이다. 이렇게 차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4번은 3.4번은 좀 더 복잡해집니다. 1에서 n까지를 실행하는데 이번엔 j가 플러스 equal i, 즉 i만큼 증가하는 이런 그 중첩 for loop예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봅시다. 처음에 j가 1일 때, i가 1일 때는 j가 1씩 증가하죠. 그래서 1, 2, 3, 4, 5, 6 해가지고 결국 n번 실행합니다. 그죠? 만약에 j 이제 i가 2가 되면 1에서 n까지 j 플러스 equal 2죠. 그러니까 j가 2씩 증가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2분의 n만큼 실행하죠. I가 3이면 j가 3씩 증가하니까 3분의 n만큼 실행하겠죠. 그러면 이게 i가 n이 되면 j 플러스 equal n 해가지고 바로 n까지 가니까 한 번 실행되겠죠. 그죠? 다시 말하면 요걸 다 더하면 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3분의 n 더하기 해서 결국 n분의 n, 즉 1까지 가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n을 앞으로 빼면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해서 n분의 1이죠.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간다면 우리는 이제 무한급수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이게 조화급수가 돼가지고 수학 시간에 배우는 겁니다. 그죠? 뭐가 됩니까? 로그 base 2의 n이 되죠. 그럼 결국 n 로그 base 2의 n이 되니까 뭐에 속합니까? n 로그 big theta of n 로그 n에 속하게 됩니다. 자, 재밌죠? 예, 제가 재미를 강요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자, 3.5는 function 12. 이 함수는 또 어떻게 되느냐? 이번엔 이제 재귀 함수가 들어갑니다. function 12에 n-1을 재귀 호출하는데 1에서 3까지 세 번 호출하죠. 이게 종료 조건이고, 그래서 이 종료 조건에 의하면 t0가 1이죠. 그죠? 그런데 tn은 tn-1을 세 번 호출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상수니까 무시하고. 자, tn이 3 곱하기 tn-1이니까 얘는 3 곱하기 tn-1은 3 곱하기 tn-2죠. 그죠? 그리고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tn-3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면 결국은 3 곱하기 3 곱하기 쭉 해서 t 곱하기 t0가 되는데 이 t0는 1이니까 결국 3을 n번 곱한 게 되죠. 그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Tn이 3의 세타 of 3의 n승에 속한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요게 3의 n승. 요게 만약에 4가 되면 4의 n승이 되고 얘가 2가 되면 2의 n승이 될 거고 얘가 만약에 5가 되면 5의 n승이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재귀함수로 exponential한 지수 시간 복잡도 나오는 거를 분석을 했다면 이제 이것도 풀 수 있죠. 자, 한번 봅시다. 똑같은 재귀함수인데 이번에는 3분의 n, 그러니까 이제 n의 개수가 3분의 n으로 줄어들어요. 그죠? 그리고 세 번을 호출합니다. 그러면 rough하게 하면 tn은 3 t 3분의 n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마스터 정리를 적용하면 되겠죠. 마스터 정리에서 a가 3, b가 3, n의 k승, 이 k는 뭐겠습니까? K는 0이 되겠죠. 0승이니까 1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b의 3의 0승 1은 3이 더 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N의 <clears throat> tn은 세타 of tn이 어디에 속하냐면 세타 of n의 로그 b 3의 로그 a 3 3승. 그러면 이게 뭡니까? 세타 of n이 되죠. 로그 3의 3은 1이니까. 재밌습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조금 더 복잡한 거. 자, function 14의 경우에는 이번에가 i가 8번째까지, 그러니까 이 function 2분의 n 반으로 쪼개는 거를 총 8번 실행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역시 tn을 뭐로 분석하면 되느냐면 8번 호출하니까 8 곱하기 두 개로 쪼개니까 t 2분의 n 더하기 역시 n의 0승이죠. 그죠? 그러면 a가 8, b가 2, k가 0, 그죠? 그러면 역시 b가 n의 b의 k승, 2의 0승이 a가 더 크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tn은 세타 로그 아이고 n의 로그 b 2의 a승.
8이 되죠. 그죠? 그럼 뭐가 됩니까? 로그 2의 8은 2의 3승이니까 3이 되죠. 그러면 세타 n의 3승이 되죠. 그죠? 그래서 요 함수의 시간 복잡도는 세타 n 3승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좀 복잡해 보이죠? 이것도 이제 분석해 보면 쉬워요. 요거 앞에 거하고 똑같죠. 그죠? tn은 뭡니까? 8번 반복하니까 a가 8. 그 다음에 t에 두 개로 쪼개니까 2분의 n, b가 2 더하기, 요번에는 이제 바깥 for loop에서 n까지 3중 for loop 돌죠. 이거 k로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저거 3중 for loop입니다. 3중 for loop니까 n의 3승이죠. K가 3입니다. 그죠? B가 2고 A가 8이고, 즉 A가 8이 B의 K승, 2의 3승보다 B의 K승, 2의 3승보다 같죠. 8이죠. 그죠? 2의 3승은 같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세타 of n의 K승 3이죠. 그 다음에 로그 base 2의 n이라고 했죠. 마스터 정리에 의해서. 그러면 결국은 요 함수의 시간 복잡도는 세타 of n의 3승 로그 base 2의 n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스터 정리하고 우리 for loop 그 루프 시간 복잡도 분석하는 거를 약간만 응용하면 이제 웬만한 알고리즘 시간 복잡도 분석은 다 가능하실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상환 분석하고 이걸 amortized complexity라고 합니다. 이런 개념만 조금만 더 추가적으로 알면은 웬만한 알고리즘 복잡도 분석에서는 크게 어려움을 겪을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과 좋아요로 많이 요청해 주시면 이 상황 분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관심 있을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이걸로 시간 복잡도 분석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